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과천 원문동 래미안슈르 아파트 12월 31일자로 최저가 갱신 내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2월 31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과천 래미안슈르 아파트 12월 최저가 갱신 내역 타입을 보면 116.99 타입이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21년도 거래 내역을 보면 총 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8억 4천의 거래가 이루어졌었는데 21년도에 19억의 최고가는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22년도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5억 7,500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6,800 정도 하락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실거래 내역을 보면 21년도 7월달 13층이 19억으로 최고가를 기록을 했었고 12월 30일자로 17층이 14억 3,500에 최저가 갱신 실거래 신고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익을 보면 4억 6,500 정도 차이가 나고 하락률은 24.5%에 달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48개 동 3,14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008년도 8월달 준공이 됐습니다. 매물대역을 보면 지금 12월달 14억 3,500의 실거래가가 나왔고 하단 매물대역이 16억 8천, 상단은 20억의 매물대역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매도 호가 나와 있는 네이버를 보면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337동에 12층 남동향이 15억 7천에서 16억 5천의 매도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12월 30일자로 등재가 됐고 333동에 3층의 남향이 16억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건 12월 29일자로 네이버 등재가 됐습니다. 실제 매도 호가하고 실거래가하고 차이가 보통 한 1억 4, 5천 정도, 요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과천 래미안슈르 아파트 타입별로 최고가 대비 최저가 차익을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23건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억 3,400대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22년도에는 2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1억 8천대, 평균 매매 금액이 1억 6천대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14억 7천, 최저는 9억 8천5백이고 차이는 5억 1,200 정도 나고 있습니다. 올해 12월 달에도 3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최고는 9억 9천, 최저는 9억 8천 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84.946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21년도에는 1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6억 4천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올해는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3억 9,700 정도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습니다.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4천 정도 하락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최고가 대비 17억 8천 대비 최저가 12억 2,500은 31.2% 정도 하락했고 차이는 5억 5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12월 달에도 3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최고는 12억 8천에 거래됐고 최저는 12억 2,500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84.961 타입을 보면 여기도 12월 달에 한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12억 4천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116.518 타입도 12월 달에 한 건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14억 6,500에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즉 12월 달에 나온 최저가가 곧 22년도 최저가가 되겠습니다. 즉 거래가 이루어지면 최저가 갱신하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